반갑습니다. 스토남입니다. 오늘은 축구 두 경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 10월 12일 1시에 열리는 노르웨이와 루마니아의 대결, 같은 시간 열리는 핀란드 대 불가리아의 대결입니다. 노르웨이의 홈, 핀란드의 홈에서 열리는 대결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최대 카톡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 노르웨이와 루마니아의 대결입니다. 노르웨이의 경우 네이션스컵 개막 후 1승 1패를 기록 중이며 루마니아의 경우 1승 1무를 기록하며 나쁘지 않은 흐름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우선 노르웨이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를 기록 중이며 득실점 마진으로는 플러스 8을 기록 중에 있으며 노르웨이는 골 득점에서 정말 최고의 모습을 보이며 13득점을 5경기에서 기록 중입니다. 반대로 루마니아는 5경기에서 1승 2무 2패, 득실점 마진은 마이너스 6에 득점은 최근 5득점, 실점은 11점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노르웨이는 홈경기 10경기를 기준으론 6승 3무 1패, 득실점 마진으론 플러스 10이며 반대로 루마니아는 원정 9경기에서 5승 2무 2패, 득실점 마진으론 플러스 4를 기록 중입니다. 흐름이 좋은 양팀 간의 맞대결, 하지만 최근 흐름은 노르웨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노르웨이 대표팀에 가세한 홀란드가 거의 멱살을 끌며 캐리하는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루마니아는 상대적으로 스타가 없기 때문에 이런 흐름에 있어서도 노르웨이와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노르웨이의 압승을 예상하며 두 골차 이상 승리를 예측합니다. 핀란드와 불가리아의 대결입니다. 핀란드의 경우 현재 리그 내 2위를 기록 중이며 1승 1패이며 반대로 불가리아는 1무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핀란드는 5경기에서 2승 3패를 기록 중이며 득실점 마진으로 마이너스 2이며 반대로 불가리아는 최근 1승 1무 3패를 기록 중이며 득실점 마진으로 마이너스 7입니다. 최근 핀란드보다도 불가리아의 흐름이 좋지 않으며 불가리아는 득점은 부족하며 실점은 대량 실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은 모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불가리아는 강팀을 상대로는 맥을 못 추리는 편이며 중상위권 팀을 상대로도 사실 큰 강점이 없기 때문에 약합니다. 최근 핀란드는 홈 10경기에서 8승 2패, 득실점 마진은 플러스 13으로 매우 좋으며 반대로 불가리아는 원정 9경기에서 1승 3무 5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득실점 마진은 마이너스 8입니다. 양팀 간의 맞대결 2008년에 딱 한 번 A매치가 있었는데 불가리아가 이 당시 핀란드를 상대로 2대1로 승리했지만 최근의 흐름 자체가 핀란드가 매우 좋으며 핀란드의 홈 강세를 꺾어내기엔 불가리아가 사실 원정 성적도 좋지 않고 특히 불가리아는 득점에 비해서 실점도 워낙 높기 때문에 이런 흐름을 놓고 봤을 때도 불가리아의 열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며 핀란드의 압승을 예측합니다.